사귀는 거는 뽀뽀하는 거다.
아니야.
귀요미.
재미있어?
네.
근데 오늘 놀이터에 왜 사람이 없어?
음, 몰라요. 저기 있네, 사람.
어?
사람 킥보드 자전거 있잖아요.
저기, 저기 친구 있네. 친구하고 같이 놀아라.
싫어요.
어?
응, 응. 동생이에요.
동생이라고 그래도 동생하고 같이 놀면 되잖아.
아, 동생 더 싫어요.
왜?
아, 싫어요, 동생.
어, 같이 놀면 되겠네, 동생하고.
아, 싫어요.
이리 와, 여기서 같이 놀자. 아이고, 귀엽네. 아, 여기 귀여운 꼬마 아가씨가 있습니다. 어이구, 예쁘네.
맞아.
몇 살?
괜찮아.
네 살. 이야, 이름은?
괜찮아.
윤지연. 이야, 아이고, 예쁘게 생겼네. 어?
맞아.
<laughs> 진짜 귀엽습니다.
맞아.
귀여운 거 있다.
귀엽네.
어?
개,
강아지야, 안녕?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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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어? 강아지 이름 뭐니?
이름 뭐예요?
몽이.
몸이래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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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몽이 나이 많다. 14살이다.
어이구, 개치고는 늙은인데?
저 여섯, 여섯 살.
<laughs>
아닌데. 아, 저 일곱 살인데.
일곱 살이야?
아니,
우리 몽이 14살이야.
다니보다 나이가 많은데?
언니, 언니.
응?
아니.
아,
야, 오. 아, 걔 귀엽다.
그렇게
귀여워, 걔.
네.
이야.
아버지 좀.
안녕. 왜? 어?
아버지, 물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제 왜 그래?
설마 물겠나?
아저씨, 제 물어요? 안 물은대요.
안 문다 하네. 한번 해볼, 만져봐.
아, 싫어.
무서워? 아버지 한번 해볼까? 자, 이거, 이거, 이거 귀엽네.
귀여워라.
이거 귀여워래.
아버지 냄새 맡아요.
어?
똥.
내 똥꼬 냄새 맡나? 응?
엉덩이 냄새 맡나? 똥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똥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뭔 똥 냄새?
깨깨, 깨깨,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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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이리 와, 이리 와야지.
이리 와. 해, 이리 와. 해, 깨, 깨, 깨.
오, 저기 다른 친구도 왔는데? 다니야?
아이고.
어?
아, 다음.
아이고, 우리 딸이 하도 졸라가 밖에 나왔는데, 놀이터 나왔는데. 좀 전에 점심을 배부르게 먹더만 잠이 살살 옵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완전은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근데 참, 보면 귀엽고, 같이 놀면 또 힘들고, 그렇습니다. 오,
하지마, 하지마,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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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래, 또 얼굴 갈라고, 막.
무서워.
우리 여섯 살짜리 이름 뭐야? 정다운?
정다운 아니 정다운
정다운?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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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운.
같이 놀아. 아, 애들은 금방 친해지네요. <laughs> 어우, 처음 만났는데, 이제, 이제 서서히 접근을 합니다. <laughs> 아유, 금방 친해지는데?
예.
우리 꼬마 친구 몇 살?
아 착한 강아지인데 한번 만져봐.
이름 뭐지?
몽이.
아 무서워.
정다운?
몽이.
말고, 너, 너.
예? 어, 저요?
음.
김도아.
정두원.
김두원이라잖아.
정두원. 아.
김도아.
김두원.
김두,
어, 어 즐거네.
김도아 아니 아니라 김도아.
아 귀여워.
김도화?
근데 엉덩이 똥.
네.
야 진짜 무서워.
음.
근데 나무 먹어?
엉덩이 좀, 얘 나뭇잎 안 먹는데?
음.
어우, 잘 노는데, 이제.
얘는 나뭇잎은 안 먹고 사람이 먹는 것만 먹어.
둘이 친구 해라, 친구.
예쁘네.
그래서 우리 엄마도 맨날 뭐야?
누나 예뻐? 귀여워. 누나 예뻐?
귀요미, 귀요미,
어, 귀염이. 잘한다.
귀요미, 귀요미.
귀염이.
아 무서워 무서워. 나 벌레 싫어할래.
귀여워. 나무.
귀요미.
귀염이. 아이고, 낯을 안 가리네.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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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요미.
아유, 세 명이 금방 친해졌습니다.
똥꼬.
멍멍멍멍 깡깡 깡깡.
멍멍멍멍멍멍. 어휴, 귀여워. 어?
사진 찍을 거예요?
어.
뭐야?
강아지까지.
안 되지 않아.
야!
무슨 놀이 하는 거지? 어?
하는 거야.
무슨 놀이 해?
몰라.
열매놀이.
어, 똑똑하네.
열매나를.
열매놀이라네.
오, 우와, 빙글, 빙글.
어. 어, 잡으면 안 돼요.
아버지, 아버지 슈퍼 해주세요.
건들면 안 돼.
우와, 빙.
아버지 슈퍼만 해주세요.
안 돼. 친구들이랑 놀아. 왜 또 슈퍼맨 해달라는 거야.
아,
빨리 와, 다니야. 이제 엄마 부른다. 빨리 집에 가자.
어.
오늘 친구들이랑 잘 놀았어? 새로운 친구 또 사귀었지?
아니거든요.
어우, 사귄 거잖아. 아까 잘 놀, 안 사귀었어?
아니에요. 사귀었어요. 네. 그냥 같이 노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게 사귀는 거지.
아니, 사귀는 거는 뽀뽀하는 거다.
아니야. 그 뽀뽀하는 거 보고 하는 거 아니야. 그 얘기하고 친구 되는 게 사귀는 거야.
아닌데. 그냥 놀 아버지가 좀 몰라.
그래, 친구 됐어?
아니거든요.
어, 이제 친구 됐지?
몰라. 친구 아니었어요.
아니, 오늘 단이 그 밑에도 친구 사귀었다.
어.
놀이터에서.
응.
친구 사귀었지? 아니야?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아, 걔가 귀여워서 그래서 사귀는 거예요.
개가
걔하고 같이 놀았다니까. 음.
무슨 개? 강아지?
어, 강아지.
응. 한 번 만져봤는데 안 물었는데?
그래도 조심해야 돼.
그랬어?
안 물었어.
모를 수도 있어.
안 물었어. 나를, 나를 좋아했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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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했어.
아이고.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다 강아지들 그렇게 안 해.
아유.
이렇게 하다가 물을 수도 있어.
오늘 우리 딸내미 친구도 사귀고, 남자친구도 사귀고. 아니야? <laughs> 자, 다니야 뭐? 좋아요. 구독 한번 해보지?
아, 맞다.
어.
음, 아웃다 해봐.
좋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꼭꼭 사랑해요.
오, 잘하네.
와, 알람 설정도 부탁합니다.
연락을 해주세요. 꼭꼭 유튜브 눌러주세요.
오, <laughs> 잘하네.
됐네. 잘하네.